자, 북한의 역사와 관련된 역사 개념어들 좀 살펴볼게요. 우리 북한 역사가 수학능력 시험에 자주 나오지 않다 보니까 아, 좀 간과되는 측면이 있는데 교과서에서는 꽤 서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앞으로도 수능에 나올 수도 있고 또 내신에서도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봐봐요. 자, 사회주의 헌법, 유훈통치, 선군사상. 네, 사회주의 헌법은 뭐냐면 천구백칠십이 년에요. 북한의 지도자와 남한의 고위층들이 만나서 최초의 남북 간 고위 당국자 회담을 해요. 이게 칠사 공동성명이에요. 그 이후에 남한에서는 유신헌법을 반포했고요. 역시 북한도 마찬가지로 칠십이 년에 헌법을 뜯어 고쳐서 주체사상을 국가의 통치 이념으로 명문화시키고요. 또 주석제를 도입합니다. 그래서 김일성이 그전까지는 수상이었는데 이제 주석으로 발돋움하면서 한마디로 아주 확고할 정도의 강력한 독재 정치를 이제 이룩해낸 헌법이 이 헌법입니다. 정말 그때부터는 더더욱 북한이 김일성 개인 숭배의 국가로 그만 변질되고 말았던 거죠. 그 다음에 유훈통치. 자, 천구백구십사 년에 김일성이 죽습니다. 그로부터 삼 년 동안 실제 권력은 김정일이 갖고 있었습니다만 죽었던 김일성에 대한 예우를 한답시고 김정일, 김일성 사망 이후 삼 년간 시행된 통치입니다. 즉 김정일이 전면에 나서지 않고 김일성의 유훈에 따라 이루어진 통치. 아시겠죠? 유언에 따른 통치. 이걸 유훈 통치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선군사상 볼게요. 선군사상은요. 네, 김정일이 정권을 잡고 있던 시절에 굉장히 강조했던 겁니다. 군이 북한 정치, 사회, 경제, 문화를 이끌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김정일이 강조한 통치 이념이고요. 모든 분야에서 군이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그런 관점이 바로 선군사상, 선군정치가 되겠습니다.